버거 뽑겠습니다. 플로로 등장을 했습니다. 이야, 진짜 이번에 스토리가 어떻게 될까?
이번에 마주칠 멜로디는 충분히 아름다울까?
야, 멜로디는 모르겠고 이것이 잔송이 아니겠습니까? 오. 야, 이렇게 대기 모션에 이번엔 저렇게 노래를 같이 넣어주네요.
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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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
호. 와.
이렇게
<laughs>
함께 시들자.
야, 이거 공방에서 볼 때랑 이거 직접 눌러보는 거랑 이거 느낌 다른데? 야. 정말 이번에 단독 픽업인 이유가 있다니까? 이거 내가 보기엔 캐릭터 두 개어치의 정성이 들어간 게 아닐까. 실은 헤카테를 같이 쓰니까 나름 캐릭터 두 개가 아닐까요?
레디박 시작. 가버려. 싱크 준비. 생명의 교향곡.
<laughs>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
절규해라. 노래해라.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오. 오, 헤카테 움직일 수 있어. 헤카테 대시도 있어. 오! 오! 오!
하,
오, 이런 느낌.
하, 마무리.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
아, 저렇게 특수 에너지만 잘 모아놓으면은 공명이 바로 들어가네 이렇게.
얍!
오, 아 이거 조작감이 생각보다 좋은데요? 그건 그거고요. 이건 이거 아니겠습니까?
ITGI1.
BT 기원이라고요? 감사합니다. 근데 일단은 한번 사야 할 듯? 일단 있는 걸로 먼저 사보긴 해볼까? 야, 이것도 58개. 야, 이거 마일리지 든든하네. 있는 거 한번 싹 한번 시원하게 털어볼까요? 요 정도만. 스택은요? 없습니다. 이전에 루파 뽑은 것 때문에 딱 9연차 있고요. 10 맞추고 시작하겠습니다. 겐야예요. 자, 20 출발합니다. BT 기원이라고요? 감사합니다. 버거 뽑겠습니다. 나 이러면 이거 가챠쇼 영상 못 올려요.
잠시 후.
까보겠습니다.
<laughs> 정의의 영웅 치샤 바람같이 도착!
자, 치샤를 시작으로 따다라단 따라단 따라단 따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자, 5성은요? 자, 정의구현!
어허! 나쁜 기운은 물러가라! <laughs> 평안한 한 해 보내길 바래.
당신의 풀버거는 어흥버거로 바뀌었다. 이야, 역시 정상화의 신 대능양. 그래도 상덕님 20연차 뽑았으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 사실상 능양을 안 쓰기 때문에요. 예, 여기서 풀천장 찍으면은 나는 그럼 90연차에 플로를 뽑는 거네. 하핫. 자, 다시 10연차. 나도 능양 맛집 같은 거 하고 싶지 않았어요. 능양은 내 친구한테 뽑아줄 때 제일 즐거운 캐릭터야. 나 말고 내 친구한테 선물할 때 제일 즐거운 캐릭터. 그 사람이 비틱했다고요? 괜찮아요. 무대에서는 맨날 나한테 지거든. <laughs> 무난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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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택 쌓이면서 그대 모습을 고봉빛처럼 결제하고 오겠습니다. 딴 딴 따라단. 분명히 나 20연차에 비틱을 친 거잖아? 그치? 근데 왜 비틱 같지가 않지? 결제 완료. 두비두비 투라빠 두비두비 투라빠 두비두비두 두비두비두 두비두비두라빠.
하, 하. 자, 함께 완성하자. 모두가 기대하는 이 연주를.
진짜 외모가 설득력이 있다니까? 아, 내가 죽였냐? 잔상이 죽였지. 진짜 이 드립 자체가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외모가 개연성을 불어넣는다는 게 이런 느낌인가 봐. 캐릭터들이 이제 방랑자한테 이제 넘어가는 거 보면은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플로로를 보는 순간 아, 이래서 넘어간 거구나라는 게 느껴져요. 야, 근데 진짜 이거 어떻게, 아오, 야, 진짜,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네, 이거. 봐봐. 이 왼쪽에 돌아가는 이 바람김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아, 물론 예, 또 언제나 그렇듯 여기에 잘 어울리는 그 무기가 있긴 하지만요. 문제는 이 무기 다른 곳에서도 많이 팔립니다. 음림보다 잘 쓰이는 게 이 증폭기라서. 아, 뭐 어쩌겠습니까 그러면. 자, 꽉 채웠습니다. 문고리였네. 진짜 무기 이쁜 거 봐라 진짜. 아니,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증폭기의 룩은 이런 룩이었는데, 와, 이거거든. 이게 맞거든.
핫, 떨어져. 이렇게.
원래 이런 게임 아니겠습니까? 사이버 피규어 하는 게임이잖아. 하하하, 한잔해. 그래서 오늘 저녁은 꼬꼬면 먹겠습니다.
In that labyrinth of overgrowth, the paths are lined now with withered blooms. Lose my way in the frosted moon left astray.